미국의 총기 난사 사건 중 일부는 매우 충격적이고 끔찍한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그중 일부 사건입니다. 버지니아주 공대 총격 사건, 이천칠 년 사월 십육일 대학 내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으로 한국인 학생인 조승희가 총기를 사용해 서른두 명을 살해하고 이십구 명을 부상시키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. 이는 미국 역사상 최악의 학교 총기 난사 중 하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. 콜럼바인 고등학교 총격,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이십일 콜로라도주 콜럼바인 고등학교에서 에릭 해리스와 딜런 클리볼드가 학교 내에서 총격을 벌인 사건으로 열두 명의 학생과 한 명의 교사가 희생되었으며 다수가 부상을 입었습니다. 플로리다주 파크랜드 더글러스 고등학교 총격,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사일 니콜라스 크루즈가 학교 내에서 총기로 열일곱 명을 살해하고 열일곱 명을 부상시키는 사건으로 미국에서 가장 심각한 학교 총기 난사 사건 중 하나입니다. 이런 많은 총기 참사에도 미국 내 총기 규제가 불가능한 가장 큰 이유는 대다수 공화당 의원들이 총기 규제에 반대하는 전미총기협회 엔알에이의 영향권 안에 들어있기